각도의 중심 지역에서 역시 관비 신분으로 자제된 어린 동녀를 서울로 보내서 교육을 받겠다. 시간이 지나면서 서울에 사는 의녀가 늘어나자 이들의 딸이나 상의원에 소속된 침선비가 딸을 교육해서 의녀를 배출했다. 의녀 교육에 대한 가장 최초의 기록은 1422년 세종 4년 11월 14일의 기록으로 제생원에 소속된 의녀 훈도관을 이들이 교육을 담당했다. 특히 세종은 훈도관의 부지런함과 태민함, 의녀가 학습한 바가 능하고 못함을 예조와 승정원에서 늘 고찰하도록 했다. 그리고 1423년 세종 5년에 3월 17일에 전지를 내서 제생원의 의녀 중에서 나이 젊고 총명한 서너 명을 뽑아서 교육을 더욱더 시켜서 문리가 통하게 하라고 명을 냈다. 이었고 의연고, 기름꿀, 과일 등의 공급과 관리를 맡아보는 관아 부사 박연을 훈도관으로 삼아서 전적으로 교육을 맡게 하라고 했다. 세종시대 아악을 정리한 음악가 박연이 이때는 의녀 훈도관의 역할을 맡았던 점도 흥미롭다. 의녀 교육은 실제로는 어떻게 실시됐을까? 의녀들은 주로 기초적이며 필수적인 의학 과목과 산부인과 등에 대해서 배웠다. 예조에서는 먼저 의녀에게 책을 가르쳐서 문자를 해득하게 한 뒤 선발하도록 했다. 지방에서 선발해서 올려보내는 의녀는 교울의 관원들이 먼저 천자문, 효경, 정속편 등을 가르쳐서 문자를 대강 해득하게 한 뒤에 올려보내도록 했다. 문자를 익히는 데 필요한 기본서인 천자문과 더불어서 어린 여성이 갖추어야 할 교양서인 효경과 정속편이 가장 기본적인 교재였다. 기본 교양 교육이 어느 정도 이루어지면 전공교육이 시작됐다. 맥을 짚고 침을 놓는 것이 가장 중시됐던 시대상을 반영해서 맥경과 침구법을 가르쳤고 그 뒤에 약을 조제하는 조제법을 추가로 가르쳤다. 의녀교육을 좀 더 체계화한 대표적인 왕이 세종이다. 세종은 1430년 12월부터는 매년 의녀에게 산서, 출산에 관한 의서를 배우고 익히게 하는 등 시험 과목을 점차 추가했다. 세종은 예조에 전지를 내서 이제부터 의원의 삼행삭 취재 때와 의녀 매월 고강 때 아울러서 산서도 시험 과목에 넣게 하라고 지시했다. 의녀들이 여성들의 임신과 출산에 관련된 의학 지식을 가르치는 이유는 태아와 산모의 건강을 돌보는 일이 의녀들의 일이었기 때문이다. 세종은 농업이 기반이었던 당시 조선시대에서 출산율의 증가를 국부의 증대를 꾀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정책으로 파악했다. 의녀의 체계적인 양성은 당시 세종이 농업 증대를 위한 농사직설이나 의학서인 향흑집성방을 편찬한 것과도 그 맥락을 같이한다. 세종시대 정부기구의 통폐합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는데 이 과정에서 1460년에 제생원이 혜민국에 병합되었고 이후 의녀교육은 혜민국에서 담당했다. 세조는 세종에 이어서 의녀교육을 더욱 체계화시키려고 노력한다. 그 결실을 나타내는 것이 1463년 5월 20일 의녀교육을 장려하기 위해서 예조에서 마련한 의서습도관과 의녀 건징 조건이다. 그 구체적인 내용은 다음과 같다. 의서습도관 30인을 3명으로 나눠서 3일 동안 서로 교체해서 항상 내의원에 출사하게 하고 무릇 방서를 상고하여 병을 보게 한 후 진우 등의 일을 하도록 하소서. 내의원과 같은 것은 전의감 제조와 본조당상이 성균관에서 월강을 하는 데에 있어서 매월 전의감에 앉아서 읽은 제서를 강하고 통하여 불통한 것을 치부 기록하였다가 채하를 수직할 때 그 획수를 상고해서 서용 다시 등이하고 심의사 고런이 있으면 채하를 불게하고 하여 보충 임명하되 그 중에서 탁이 남보다 뛰어나게 다르다 한 자는 현관 높은 자리를 제수하고 불통한 것이 가장 많고 게으른 자는 현저한 자는 고신 조정에서 내리는 벼슬같이 임명장을 거두어서 의사사령으로 정했다가 그 획수를 상고해서 본임에 환호하소서. 의녀는 해민국 제조가 매일 독서한 것과 일찍이 독서한 바를 강하여 통하고 불통한 것을 치부하고 매일 획수가 많은 자 3일을 일일이 베껴서 계문 신하가 글로서 임금에게 아뢰던 일을 해서 원료 월급을 주되 그 중에서 세 번 불통한 자는 해민국 다모로 정했다가 3약 이상을 채우면 본인의 환호하소서. 위의 기록에서 의녀에 해당되는 것은 세 번째 내용으로 의녀는 해민국 제조가 매일 독서한 것과 일찍이 독서한 바를 외워서 성적을 매긴다는 것이 핵심 내용이다. 매월 성적이 좋은 자 3명에게는 월급을 주지만 매번 세 번 불통한 자는 해민국의 다모로 좌천시킨다는 것이다. 다모는 차어미로 심부름 등 시중드는 여성을 말한다. 요즘으로 치라는 공부를 못하는 낙제생에 대한 벌칙으로 볼 수 있다. 2003년에 다모란 드라마에서 수사관의 맹활약하는 다모의 모습을 보여주지만 조선시대 현실에서 다모는 여성들이 기피하는 직장이었다. 다행히 낙제인 의녀에게도 기회를 부여해서 3약 이상을 채우면 다시 의녀로 복귀할 수 있다는 내용까지 제시했다. 조선시대도 사회성을 통해서 관료들의 성적을 매기는 제도가 있었다. 이를 고강, 성적을 살펴서 등수를 매기는 일이라고 하는데 성적 등급은 대략 대통, 약통, 조통, 불통이 네 등급이다. 대통은 크게 통달했다는 의미로 A학점이고 약통은 대략은 알고 있었다는 의미로 B학점에 해당된다. 조통은 조악하게 통했다는 의미로 CD 학점에 해당된다. 불통은 통하지 못했다는 의미니 F학점에 해당된다. 의녀의 성적을 대략 네 등급으로 나눠서 성적이 좋은 의녀는 포상하고 좋지 못한 의녀는 벌칙을 받게 한 시스템이다. 어느 시대 어느 신분이든 시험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었던 것이다. 의녀의 전문 분야는 크게 진맥, 침과 뜸, 약으로 나뉘어졌다. 의녀라면 기본적으로 세 가지 분야에서 모두 어느 정도의 지식을 갖춰야 했지만 더 나아가서 각각 전문 영역이 있었다. 맥의녀는 환자의 맥을 짚는 진맥을 주로 담당했다. 남녀 유별을 중시했던 조선시대인 만큼 왕비나 양반 사대부가 여성은 물론이고 일반 부녀자의 맥을 짚고 진찰하는 일을 했다. 진찰에는 눈으로 환자의 얼굴빛, 살빛 등을 살펴보는 망진, 환자의 문답을 통해서 진단하는 문진, 환자의 목소리나 기침 상태를 두고 진단하는 문진, 들을 문자죠. 직접 환자의 몸을 만져보고 증상을 살피는 절진 등이 있었는데 맥진이죠. 이 중에서도 망진과 절진처럼 여성과 신체 접촉을 해야 하는 경우는 여성인 의녀 담당이다. 의녀는 기본적으로 진맥 공부를 하고 일정한 기간에 이에 대한 성적도 받아야 했다. 성종 때에 마련된 의녀 권과조에 의하면 제조가 매월 상순에 강사하고 중순에 진맥 명약하고 하순에 점혈하면서 연말에 의사의 제조가 방서, 진맥, 명혈, 점혈을 강하여 1년 동안 강해서 받은 점수를 통신사 하나에 올리고 내린다고 해서 진맥이 의녀의 기본 실습 분야였음을 알 수가 있다. 요즘 의과대학 학생들의 실습 점수를 받는 것과도 유사하다. 조선왕조실록에서는 의녀가 진맥을 하는 사례가 많이 나온다. 중종실록에서는 의금부의 죄를 지은 이씨에 대해서 현재 임신 중이므로 지금 형을 집행하겠다면 혹 생명을 잃을까 두렵다 하므로 즉시 의녀를 시켜서 진맥했더니 임신한 지가 지금 8개월이 됐습니다는 기록이 보인다. 백의녀는 이름 그대로 환자의 맥을 짚는 것을 전문으로 하는 의녀인데 주로 여성들의 맥을 짚고 진찰하는 일을 하였다. 뒤어 다룰 연생이 대표적인 맥의녀였다. 현종 때는 지난날 가을 무렵부터 자전 효종의 왕비 인선왕후의 맥박이 잠깐 멈춘 때가 있었는데 부정맥이네요. 의녀가 말하기를 이런 증세가 앞으로 계속되면 반드시 걱정스러울 일이 있게 될 것이라고 하였다는 기록이 있어서 의녀가 대비도 진맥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의녀가 진맥을 해서 증상에 대해서 알려주면 약방제조가 중심이 되어서 약을 처방했다. 침의녀는 침술을 기반으로 하는 의녀였다. 침의에게서 교육을 받다. 침의의 경우 혈자리를 찾는 것이 중요한데 혈자리를 찾는 과정에서 신체 접촉이 많이 이루었다. 여성이 침의녀가 필요했던 이유이다. 맥의녀보다 침의녀가 수가 훨씬 많은데 맥의녀가 진찰 담당이라면 침의녀는 직접 침술을 담당하기 때문이다. 부스럼이나 종기도 침으로 하는데 대왕대비전이 부스럼병을 앓았으므로 조정의 이품 이상의 관원들이 문안했다. 의녀가 들어가서 진찰하고 나서 침을 맞다는 기록에서 이러한 양상을 볼 수 있다. 손목이나 발목 등 옷 바깥으로 들어가는 부위에 남자 의원도 침을 놓을 수가 있었지만 옷으로 가려진 곳에는 대부분 의녀가 침을 놨다. 필요한 경우 의관이 의녀에게 침 놓는 자리를 알려주기도 했다. 침의녀의 주된 역할 중 하나는 종기를 치료하는 것이다. 침술이 뛰어난 의녀들은 종기를 다스리고 시종총회에 소속됐다. 종기 치료는 태일고, 회고받고, 구고고 등 같은 고약도 사용됐지만 보통 침의녀가 종기를 살핀 후 침으로 종기를 터뜨려 고름을 빼내고 침을 발라서 다스렸다. 약을 발라서. 종기는 직접 환부를 만져야 침치료가 가능했기 때문에 여성의 종기 치료는 의녀의 역할이 컸다. 그러나 필요할 경우 왕의 종기 치료도 나섰다. 1533년 중종 8년 왕의 종기가 심해지자 의녀에게 진찰시켜서 약을 쓰게 한 기록이 보인다. 뜸을 뜨는 의녀는 뜸의녀라고 했다. 뜸은 약과 침의 효과가 없을 때 하는 방법으로 현재는 한의원에서 많이 실시하는 처방법이다. 일침이구 삼복약이라는 말에도 뜸 치료에 우수성이 들어갔다. 근데 뭐 이건 첫째는 하늘 방법이고 그런 거죠. 예. 일침이구 삼약. 사실. 뜸약으로 주로 쑥을 사용하면서 약수라 했으며 뜸으로 피부를 태우는 치료법을 자치라고 했다. 자는 오렐구와 불화자를 뜸구죠. 구치라고 하는 거 맞죠? 오래동안 불을 떼야 한다는 뜻이다. 1672년 현종 13년 2월에는 대비인 인성왕후 머리에 독한 종기가 나서 사경의 종기가 난 곳에 뜸을 떴다는 기록인데 대비의 뜸을 뜬 자는 의녀였을 것이다. 의원이 약을 조제할 때 이를 보조하는 의녀로서는 약의녀가 있었다. 약에게 교육을 받은 약의녀는 약의 조제에 대한 결정권이 없었으며 의원이 처방한 약을 다해서 환자에게 올렸다. 의녀의 주된 역할은 의원을 보조하는 역할을 했지만 여성들의 질환에는 보다 적극적으로 참여했다. 이처럼 맥의녀, 침의녀, 뜸의녀, 약의녀 등 전문 분야가 있었고 가능한 한 전문 능력을 활용해서 의술을 발했다. 왕이나 왕비, 대비가 승하면 의녀도 책임졌다. 그러나 정황상 어쩔 수 없는 경우에는 왕이 별다른 처벌을 하지 않다. 1565년 대비인 문정왕후가 승하자 의녀, 서시, 선복은 내전에 들어가서 병시중을 들면서 곧 내의원에 고하지 않음으로써 때가 지난 뒤에 약을 쓰게 했고, 매일 유증할 때도 오히려 사실대로 고하지 아니하여 마침내 구하지 못하는 지경에 이르겠으니 그 죄가 더욱 중합니다. 청컨대 모두 하옥하여 의약을 성실히 쓰지 않은 죄로 다스리소서라고 사헌부와 사간원의 요청에 대해서 명종은 의관과 의녀에게 죄줄 만한 일이 있으면 나의 망극한 정으로 어찌 물론을 기대하리겠는가. 내가 자세히 이르리라. 내가 시병을 할 때 좌우를 살펴보니 일정하지 않으셨다. 하루 덜하신 듯 하다가 또 하루는 편치 않으셨다. 승하시기 하루 전에는 과연 나아지는 듯하더니 이튿날 갑자기 승하심에 이렀다. 의녀가 옆에서 진찰하여 반드시 10분 헤아린 뒤에 약방에 전하니 내의관, 유지번, 양예수, 손사균, 김세우가 의녀 말만 믿은 것은 사세가 그런 것이지 모두 사실대로 고하지 않고 의약을 성실히 쓰지 않는 죄는 아니다. 지금 만일 하옥하여 추구하게 된다면 하늘에 계신 영혼이 또한 편치 않을 것이니 윤허치 아니한다는 기록이 보인다. 의녀는 주로 궁궐에서 근무를 하지만 그들의 능력을 필요로 하는 임시기관에도 파견했다. 왕실의 출생을 담당하는 산실청과 호산청, 시약을 담당하는 시약청, 종기를 담당하는 시종청 등에 파견됐는데 왕실과 관련된 특별한 임무가 필요한 기관이었던 만큼 상당한 수준을 지닌 내의녀를 선발해서 파견했다. 산실청과 호산청은 왕비와 후궁의 출산을 위해서 임시적으로 설치한 기관이다. 왕비와 세자빈의 경우 산실청, 후궁의 경우는 호산청이라고 했다. 의녀는 분만에 직접 참여해서 산파 노릇을 했다. 의녀는 산모 곁에서 산모의 건강과 식사, 갓 태어난 아기의 건강과 수유 상태에 대해서 자세히 살피고 의원에게 알리면서 조치했다. 후궁이 친정에서 출생하는 경우는 의녀를 보내주기로 했다. 궁중에서 출생은 왕실을 안정시키는 중요한 행위였다. 그러나 의료 수준이 열악했던 만큼 출산 과정에서 사망하는 사례도 많았다. 세자빈의 신분으로 단종을 낳다가 승하한 현덕왕후, 인종을 출산하다가 사망한 장경왕후가 대표적이다. 산모가 출산 과정에서 사망하면 의녀도 책임졌다. 공주나 공자가 출산할 때도 의녀를 보내줬다. 중종은 1544년 2월 19일에 효정공주가 해산 때 병세가 유독해지자 즉시 의원과 의녀를 보내서 진료하도록 했다. 그러나 의원과 의녀가 도착했을 때 이미 공주가 숨을 거둔 뒤였다. 종친부의 약방을 불러서 의녀 산비 등과 백방으로 약을 쓰면서 구호했으나 얼마 안 돼서 죽었다는 기록에서 산비라는 의녀가 파견됐음을 알 수 있다. 산모나 아이가 죽으면 처벌을 받았지만 출산이 잘 이루어질 때는 의관과 의녀에게 상을 내리겠다. 1626년 인조 4년 소현세자 아들인 원손 석철이 탄생하자 인조는 산시성 도제조 윤방에게는 안구말을, 전제조 최명길에게는 반숙말 일피를 주는 한편 의녀 및 하인 등에게 등급을 나눠서 미포, 쌀 푸대를 나누어 주도록 했다. 시약청은 왕의 약을 조제하는 기관으로 내의원 내에 있었다. 그러나 왕의 병세가 위급할 때와 왕과 가까운 곳에 임시로 설치해서 왕을 치료했다. 시약청에는 주로 약의녀를 보내서 탕약을 다리겠다. 의녀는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한약의 재료를 가금했다. 그래서 약재의 효능과 가짓수, 조제 분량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어야 했다. 오늘날 병원에서 의사 처방에 따라서 간호사가 주사약을 준비하거나 복용한 약을 주는 것과도 비슷하다. 이후에는 의녀는 종기를 다스리는 기관인 시종청에 파견됐다. 종기는 조선시대의 가장 위험한 질환 중에 하나였다. 지금처럼 위생환경이 좋지도 않았고 외과 수술이 발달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종기는 왕의 생명을 위협할 정도다. 종기 치료에서는 고약과 같은 것을 바르거나 침이나 뜸 그리고 고름을 제거하는 방법 등이 동원됐다. 한편 의녀는 오늘날의 간호사와 같은 역할, 즉 간호와 간병 활동을 주로 담당했다. 왕실 여성을 진찰하여 그 증상을 의관에게 전달하며 의관이 치료 방법을 정하여 치료를 마칠 때까지 시중드는 간호 활동을 했다. 1535년 중종 30년 10월 세자빈이 풍화병을 들여와서 아팠다가 그치길 반복했다. 더욱이 일사불성이 되기도 하여 의녀와 의원이 떠나지 않고 곁에서 시중했다는 기록에서 세자빈의 간병에 전념했던 의녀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 의녀 장금도 왕의 간병에 참여했다. 이런 모습은 중종실록에서 이날 의녀 장금이 나와서 말하길 어제 저녁에 임금께서 3경에 잠이 들었고 5경에 또 잠깐 잠이 들었습니다. 또 대변을 잠시 통했으나 대변이 물통한 지가 이미 3일이나 됐습니다. 했다. 보고에는 중종의 병을 직접 살핀 장금이의 모습이 눈에 들어온다. 의녀는 왕실이 상을 당했을 때 왕실 여성들을 위로하고 간병하는 역할도 했다. 1608년 선조가 승하자 인목왕후는 슬픔으로 인해서 크게 건강을 해치게 됐다. 이때 의녀가 번가로 들어가서 숙직하면서 왕비를 보살폈다. 의녀들은 왕실의 혼례식이나 장례식과 같은 큰 의식의 수행원으로 동원되는 경우도 많았다. 1513년 중종 8년에 문종의 왕비인 현덕왕후 무덤인 소릉을 옮기는 일에 의녀들이 참여하는 모습이 나온다. 즉 이해 4월 3일 천릉 총호사 송일의 보고를 보면 소승을 안산에서 산릉 문종이 현릉으로 옮겨갈 때 신등은 전일 나인의 시위 호위할 것을 아뢰었으니 상께서는 나인으로 시위할 것은 없다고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신등이 다시 생각해보나 이는 왕비의 상이라 나인으로 시위에 오를 것도 같고 또 다른 왕비와 달리 특별히 궁인을 내는 것도 불가하니 지금 간 의녀 사인으로 하여금 시위하도록 하는 것은 어떻게 하오리까 하니 그대로 따랐다고 해서 의녀 사인이 천릉의 역사 때는 시위하는 역할을 했음을 알 수가 있다. 왕실의 혼례기에서 의녀가 왕비의 가마 옆에서 수행하는 모습은 혼례식의 전 과정을 그림으로 담은 의궤 반차도에서도 확인된다. 1759년에 거행됐던 영조와 정순왕후 혼례식을 기록한 영조 정순왕후 가례도겜 의궤 반차도에서는 왕비 가마 뒷부분에 연배 여군, 가마를 멜 예비연력 좌측에서 한 명의 의녀가 말을 타고 있는 모습을 알 수가 있다. 삿갓처럼 생긴 샛노란 모자를 썼고 초록색 상의에 노란 치마를 입었다. 흔한 경우는 아니지만 의녀들이 중국에 가는 세자비나 공주를 수행하는 모습도 나타난다. 병자호란을 겪어 1637년 1월 30일 삼전도 굴욕과 함께 정축화약에 따라서 소현세자와 봉림대군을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인질로 청나라 심양으로 끌려갔다. 소현세자비 강씨는 1643년 부친 강석기가 죽자 잠시 조선에 놨다가 이듬해 다시 청나라로 갔다. 이때 내의녀 단춘이 따라갔다. 1650년 효종 1년 금린군 이계영의 딸이 의순공주가 돼서 청나라 국왕에게 시집가기 위해서 청나라에 들어갔는데 이때도 공주의 간호를 위해서 의녀가 파견되었음이 나타난다. 효종실록에는 상의 서규의 명령에서 의순공주를 전송하였다. 시녀 16인과 여의, 유모 등의 몇 사람이 따라갔는데 이를 본 도성의 백성들이 모두 비참해했다고 해서 당시 상황을 전하고 있다. 의녀들은 궁녀 등 궁중의 여관들이 죄를 지었을 때 체포하는 임무도 맡았다. 여성들이 범죄를 저질렀을 때는 몸수색하는 역할도 의녀의 몫이었다. 요즘에는 여성 경찰과 같은 일을 한 셈이다. 의녀가 일정한 성적을 거두지 못했을 때 다모가 된다고 됐는데, 다모는 기본적으로 관청에서 식사나 차를 끓이고 대접하는 일을 하던 관배였다. 다모는 필요에 따라서 포도청에 소속돼서 사대부를 내사하고 필요하면 체포하는 임무를 수행했는데, 이런 경찰 업무가 의녀에게 배당되기도 한 것이다. 의녀가 정치적인 행사에 동원되는 대표적 사례는 계축일기에서 확인할 수 있다. 계축일기는 광해군 때 서궁에 유폐됐던 인목대비를 모시던 궁녀가 쓴 것으로 추정되는 기록으로, 당시 서궁에 머물던 정명공주와 영창대군을 끌어내는데 광해군 측에서 파견된 의녀들이 적극적으로 활용했다. 의녀들은 자신들을 속이고 죄인을 감추었다면서 대여섯 명씩 물러다니면서 공주와 영창대군인 침실까지 샅샅이 뒤지고 다니다가 끝내 찾을 수가 없다 다시 몰렸다. 의녀들이 흩어져서 궁 안 이곳저곳에 서 있자 공주와 대군은 너무나 두려워서 떨고 있었다는 기록이다. 이제까지 의녀들이 다양한 분야 전공 지식을 가지고 주 업무인 의료 활동은 물론이고 왕실의 건강을 위한 기관 파견, 수행원 역할, 심지어 경찰의 임무까지 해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 2003년과 4년에 방영된 한류 드라마 원조 대장금이 의녀와 궁중요리사라는 캐릭터를 결합해서 엄청난 성공을 거둔 전례를 참조해서 역사적 기록에 근거를 두고 수사관이나 정치적 사건에 개입되는 의녀 등 흥미로운 캐릭터가 새롭게 창출될 만하다. 조선시대 의녀라고 하면 대부분 사람들이 떠올리는 인물이 드라마 대장금의 주인공으로 나왔던 의녀 장금일 것이다. 드라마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사로잡은 대장금은 훗날 여러 나라에 수출돼서 한류 열풍을 일으키게 됐다. 이 드라마는 어린 나이에 궁궐로 들어간 장금이 궁중요리사에서 왕의 주치인 어의녀로까지 성장하는 과정을 담은 작품이다. 드라마 모티브가 된 것은 조선왕조실록에 등장하는 의녀 장금이란 이름이다. 중종실록에 등장한 장금이란 인물을 살펴보면 장금이가 궁중음식의 달인이었다는 이미지가 드라마에서 새롭게 창조된 모습이다. 중종실록에 기록된 장금에 대한 모습들을 따라가 보자. 장금의 이름은 1515년 3월 21일에 기록에 처음 등장한다. 전규화였다. 대점 사람의 사생이 어찌 의학에 관계되겠는가. 그러나 대왕전에 약을 들여서 실수한 자는 논액해서 서리에 속하게 하면 원래 전례가 있었다. 왕후에게도 또한 이런 예가 있는지 모르겠으나 전례를 상보하여 아뢰라. 또 의녀인 장금은 호산하여 공이 있었으니 마땅히 큰 상을 받아야 할 것인데 마침내는 대고가 있음으로 해서 아직 드러나게 상을 받지는 못했다. 상은 베풀지 못한다 하더라도 또한 형장을 가할 수는 없으므로 명하여 장형을 속바치게 하였으니 이것은 그 양단을 참작하여 죄를 정하는 뜻이다. 나머지는 모두 윤허하진다. 이의 기록은 1515년 3월 1일 인종을 낳다가 출산 후유증으로 장경왕후가 승하하자 의녀인 장금에게 죄를 물어야 한다는 의견에 대해서 중종이 장경왕후 산후조리에서 힘을 써준 장금의 공을 인정해서 상을 주지는 못할 망정 처벌은 해서는 안 된다는 명을 내리고 있는 것이다. 3월 22일 기록에도 대간이 의녀의 장금의 죄는 의원 하종해보다 심합니다. 산후에 의대를 개여하실 때는 개청하여 중지했으며 어찌 대고에 이르겠습니까? 형주가 조율할 때는 정률을 적용하지 않고 또 명하여 장형을 속바치게 하니 매우 비판합니다라고 하면서 거듭 장금의 처벌을 원했지만 중종이 이를 윤허하지 않는 상황이 나타난다. 장경왕후는 중종의 첫 번째 왕이 단경왕후가 7일 만에 폐위를 당한 후에 후궁으로 있다가 계비가 되었다. 1511년 중종 6년 효혜공주에 이어서 1515년 적장자 인종을 낳았으나 산후병으로 인해서 출산 일주일 만인 3월 2일 경복궁 동궁 별전에서 승하했다. 왕이나 왕비가 승하하면 어의들은 기본적으로 책임을 져야 했다. 선조가 승하자 어의인 허준이 유배를 간 것이 대표적이다. 그러나 광해군은 허준의 재능을 아껴서 서울 주변에 머물게 하는 등 형식적인 유배 절차만을 거치게 한 후에 왕명으로 동의보감을 편찬하게 했다. 중종 역시 대장금의 공을 인정해서 왕비의 승하에 따르는 처벌을 최소화하고 있다. 장금은 장경왕후의 승하 뒤에 대비인 정현왕후, 성조의 계비인 주치의로도 활용했다. 1522년 중종 17년 9월 5일에 중종실록에서는 대비전의 증세가 나아지자 국왕이 역방들에게 차등있게 상을 주었다. 의녀 신비와 장금에게는 각각 쌀과 콩 각 10석씩을 하사하고 전교하기를 요사이 오래 일을 보지 않아서 군신들을 접하지 못하게 되니 마음에 매우 미안하다. 그러나 자전 임금의 어머니께서 완전히 쾌차하지 못하시니 아직 2, 3일 기다렸다가 경연에 나아가겠다고 하였다는 기록이 있다. 장금이란 이름은 1522년 이후에 2년 후인 1524년 12월 15일에 기록에 등장하는데 흥미로운 것은 장금에 대한 호칭을 대장금이라는 것이다. 큰 대자를 장금 앞에 붙인 것은 의녀로서 그만큼 공이 컸기 때문이라고 추정된다. 즉 중종이 전교를 내려서 다만 의녀 대장금의 의술이 그 무리 중에서 조금 나음으로 바야흐로 대전 안에 출입하면 간병하니 이 전치하를 대장금에게 주라고 한 부분이다. 전치하는 조선시대에 임시로 고용되는 계약직에 해당되는 체하직 중에서 풀타임으로 근무하고 급료와 전부를 받는 직책이라는 뜻으로 요즘에는 파트타임이라고 할 수 있는 체하직인 반체하와 구분된다. 1524년의 기록 다음에는 9년이 지난 1533년 중종 28년 2월 11일 중종실록 기록에는 대장금의 모습이 보인다. 대장금이라는 명칭이 쉽게 쓸 수 없는 이름으로 중종실록 초반에는 장금과 동일 인물로 보는 것이 맞을 것이다. 내가 여러 달 병을 앓다가 이제야 겨우 회복됐다. 약방제조와 의원들에게 상을 주지 않을 수가 없다. 좌의정 장순손에게 승마 길이 잘된 말 한 필을 내리고 예조판서 김한우, 전 도승지 정옥경, 상산도정 이말손은 가자 품계를 올려주는 일을 하고 상산도정이 종기를 처음 앓기 시작할 때부터 약을 바쳐서 쉽게 곪아 터지게 하였으며 역시 상을 주도록 했다. 의원 하종에는 준지, 당하관으로서 가장 높은 당하 정삼품 벼슬을 가자하고 동지, 박세거와 홍침은 가자와 함께 각시 쌀콩 6석씩 내리고 김상고는 가자와 함께 아마 길들지 않은 작은 말 한 필을 내리고 김수량, 노얀민과 정무관원은 각각 아마 한 필을 내리고 의녀 대장금과 계금에게는 쌀과 콩을 각 15석씩 관목면 각종 세금으로 거둬들여서 관에서 보유하고 있는 면포와 정포, 품질이 좋은 배를 각각 10필씩 내리고 탕약사령 등에게는 각각 차등 있게 상을 내리라. 이 기록에서 대장금은 중종의 병을 치료할 때 공을 세워서 다른 의녀 계금과 함께 쌀과 콩, 옷감 등을 상으로 받았음을 볼 수가 있다. 대장금의 활약은 계속된다. 1544년 중종 39년 10월에 기록을 보면 상옥에 병원이 있어서 정원에서 문안을 드렸다. 아침에 의녀 장금이 내전으로부터 나와서 말하기를 하기 위로 치밀어 오르는 기운을 가라앉히는 일이 비로소 통하여 매우 기분이 좋다고 하셨습니다는 기록이 있다. 중종은 1544년에 승하하게 되는데 대장 이에는 유독 장금이 조선왕조실록에서 자주 등장한다. 1월 29일에는 다음과 같은 기록이 있다. 정원에 전교했다. 내가 접대 감기가 들어서 해수증을 얻어서 기침이 좀 오래 시사 나라 일을 돌보마지를 못했다. 조금 나서 경연을 했더니 그날 마침 추워서 전해 증사가 다시 일어났다. 의원 박세거와 홍침 및 내의원 대장금이 은비 등에게 약을 의논하고 이미 하유하였거나 이 뜻을 내의원 제자에 이르라. 의원 박세거와 홍침 및 대장금으로 하여금 자신에게 처방할 약을 의논하게 한 중종의 모습에서 장금에 대한 깊은 신뢰를 확인할 수 있다. 이때의 처방은 효과를 크게 본 듯하다. 중종은 2월 9일에 의원 박세거와 홍침의 품계를 올려주고 장금에게는 쌀과 콩, 도합 5석을, 은비에게는 쌀과 콩 3석을 하사했다. 하지만 1544년 봄에 어느 정도 기운을 차렸던 중종의 병세는 겨울이 되면서 크게 악화됐다. 이에 10월 25일 기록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다. 의정부, 중추부, 육조, 한성부의 당상 및 대사헌, 정순분 등이 문안하니 알았다고 전겼다. 이날 의녀 장금이 나와서 말하기를 어제 저녁에 상께서 3경에 잠이 들었고 5경에 또 잠깐 잠이 들었다가 또 소변을 잠시 통했으나 대변이 불통한 지가 이미 3일이나 됐다고 한다. 박세거와 홍침이 들어가서 진맥하니 왼손에 간신맥이 부하해서 기나고 오른쪽의 맥은 가늘고 했다. 다시 약재를 의논해서 오랑산에서 마황, 방기, 원지, 빛나, 회향을 첨가해서 5차례 드셨다. 중종의 변환이 깊어지자 장금이 주치처럼 드나들면서 중종의 건강을 체크하고 있다. 다음 날인 10월 26일에도 대장금의 이름이 보인다. 중종은 내 증세는 대체로 봐서 조금 뜸한 듯 하나 대변은 아직 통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약을 의논하고 있다고 하면서 자신의 불편한 증세를 했다. 이어 중종이 내 증세는 여의 간다고 한 발언이 특히 주목한다. 당시 여의는 장금을 지칭한 것으로서 장금은 중종이 최고로 신뢰하는 의원이 되었음을 알 수가 있다. 장금의 처방이 효과가 있었던 것일까? 중종의 병세는 일시 회복됐다. 10월 29일의 기록을 보면 아침에 의녀 장금이 내전으로 나와서 하기가 비로소 통하여 매우 기분이 좋다고 하셨습니다. 라고 전하고 있다. 얼마 후에 중종은 약방에 전교하기를 내가 지금은 하기가 평소와 같고 다만 기운이 약할 뿐이다. 지금 제조 및 의녀 의원과 의녀가 모두 왕래하고 있지만 의원에 입직할 것이 없으며 제주도 각기 해산하여 돌아가라고 했다. 그러나 중종의 지병은 이후에도 계속되었고 결국 1544년 11월 15일 창경궁 환경전에서 승하했다. 중종이 승하한 후 장금의 행적은 조선왕조실록에 더 이상 등장하지 않는다.
조선시대 의녀하면 장금이 떠오르지만 장금이 못지않게 활약한 의녀들이 많다. 조선왕조실록이나 용재총화 등에는 성현이 지은 책이죠. 또 다른 장금이의 활약상이 등장한다. 장덕과 귀금은 성종시대의 의녀였다. 장덕은 제주 출신 의녀였고 귀금은 그 제자였다. 1488년 9월 28일 제주목사 허희에게 입병을 고치는 의녀 장덕은 이미 죽고 이제 그 일을 아는 자가 없으니 이 눈, 귀 등의 여러 가지 아픈 곳에서 벌레를 잘 제거하는 사람이여 남녀를 불론하고 초록해서 보내라고 서신을 보낸 기록이 있다. 치통 전문 의녀 장덕이 사망했으니 그녀를 대신할 수 있는 의술을 가진 사람들을 파악해서 보고하라고 지시를 내린 것이다. 4년 후인 1492년 성종 23년 6월 14일 성종실록 기록에는 장덕의 후계자가 될 인물이 귀금이었음을 알 수 있다. 다음의 기록을 보자. 우승치 권경이 가르기를 제주의 의녀 장덕은 치충을 제거하고 코와 눈 등의 모든 부스럼이 난 것도 제거할 수가 있었는데 죽을 무렵에 그 기술을 사비 귀금에게 전했습니다. 나라에서 면천시켜서 여의를 삼아서 그 기술을 널리 전하고자 하여 두 여의로 하여금 따라다니겠는데 귀금이 숨기고 전하지 않았습니다. 요즘에 황률이라는 자가 고독, 진해, 뱀, 두꺼비 따위의 독 또는 이 독이 들어있는 음식을 먹고 생긴 병을 잘 다스리는데 숨기고 있다가 세 차례나 형문을 한 다음에 말하였습니다. 여의 부인은 그 기술을 배웠으나 황을만 못하니 이는 그 기술을 다 전하지 아니한 것입니다. 청컨대 귀금을 고문해서 알아 물어보게 하소서 하니 명하의 귀금을 불러서 묻기를 여의 두 사람으로 하여금 따라다니게 했는데 내가 숨기고 전해주지 아니하니 반드시 그 이익을 독차지하게 함이 아닌가. 내가 만약 끝까지 숨긴다면 마땅히 고문을 가하면서 국문을 하겠으니 다 말하여라니 귀금이 말하길 제가 7살 때부터 이 기술을 배우기 시작해서 16살이 되어서 완성했는데 지금 제가 마음을 다해서 가르치지 않는 것이나 그들이 익히지 못할 뿐입니다라고 했다. 위의 기록은 의술이 뛰어났던 장덕이 그의 제자인 귀금에게 그 의술을 전해줘서 두 사람을 면제시켜서 여의로 삼은데 귀금이 그 의술을 제대로 전하지 않았음을 지적한 내용이다. 귀금이 처벌을 논의하는 과정에서 황을과 여의 분이의 행적도 소환되고 있어서 당시 의녀들이 제자를 기어서 의술을 전해주는 시스템이 있었다는 것을 생생하게 보여준다. 즉 귀금이 6, 7살 때 의술을 배워서 16살 때 완성을 보았다는데 아주 어린 나이에 의술을 배웠고 그 완성에 10년 정도의 시간이 걸렸음이 나타난다. 또 황을이란 인물이 여의 분이에게는 의술을 전하면서 최선을 다하지 않았다는 기록에서 여의에게 의술을 전하는데 소극적인 시대 상황을 알 수가 있다. 장덕과 귀금 행적은 성종시대를 대표하는 학자 성현이 제술한 수필집인 용재총화에도 정리됐다. 조정에서 각 관청의 나이 어린 계집종을 뽑아서 혜민사에서 소속시키고 의사를 가르쳐서 여의라고 하고 부인의 병을 치료하겠다. 제주에서 올라온 한 여자가 있었는데 다른 의술을 몰랐으나 충치를 제거할 줄 아니 사대부 집안에서 다투어 불렀다. 그 여자가 죽자 다른 여자가